안녕하세요. 동탄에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최윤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애터미 마케팅 플랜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아, 제가 만든 자료를. 우리가 마케팅 보상 플랜을 알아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방문법에 따라 회사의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회원들에게 나눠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애터미는 창립 이래 이천구 년 이래로 계속 매출액이 계속 껑충껑충 토끼처럼 많이 뛰고 있죠. 현재 그래서 이천이십 년 작년 기준으로 글로벌 매출 일조 구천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우리가 어떤 회사든 네트워크 회사들이 보상을 많이 한다고 해도 회사가 망해버리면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노력을 한다고 했을 때도 요 우리 회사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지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애터미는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애터미 사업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애터미는 두 그룹 바이너리 방식인데요. 타 회사 같은 경우는 나를 기준으로 이렇게 한 그룹, 두 그룹, 세 그룹, 세 그룹인 회사들도 있고 어떤 회사들은 나를 기준으로 이렇게 한 그룹, 두 그룹, 세 그룹, 네 그룹, 다섯 그룹으로 나눠진 회사들도 있어요. 그런데 애터미는 딱 두 그룹, 나의 좌측과 우측만 딱 구성이 되면 우선은 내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되게 심플하죠? 그런데 애터미의 진짜 좋은 조건은 우선은 가입비가 없다는 거예요. 누구나 가입할 수 있어요. 우리 쇼핑몰에 그냥 가입하듯이 가입하는데 타 네트워크 회사들은 단돈 일만 원이라도 가입비를 내는 경우가 있어서 사실 다른 회원들을 계속 이렇게 유지시키기가 힘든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애터미는 그런 단서 조항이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 가입을 하고 나서 나는 그냥 소비자로 할 거야. 저 같은 경우에도 소비자였는데요. 내가 소비자를 하다가 어, 애터미 제품이 좋고 이거 사업성이 되겠다 하고 내가 사업을 하겠다 마음을 먹으면 애터미는 진입비가 없어요. 따, 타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단돈 몇십만 원이나 몇백만 원까지의 진입비가 있는데 애터미는 그런 제약 조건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월간 유지비가 없다는 거 굉장히 매력적이죠.
매달 매달 내가 무조건 요만큼은 사야 돼, 얼마만큼의 매출은 꼭 채워야 돼, 이런 조건이 없어요. 그리고 월 마감이 없다는 거. 한 달에 내가 포인트를 쌓지, 쌓지 못하, 쌓지 못하면 어, 수당으로 받지 못할 때 사람들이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수당을 받지 못, 어, 다음 달이 되었을 때 수당이 영, 영이 돼버리면 너무 아까우니까 조금만 포인트를 쌓으면 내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사재기를 하게 되죠. 그런데 애터미는 그런 유지 조건을 하나도 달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자신 있게 어떤 조건도 달지 않았냐면 제품의 품질 하나, 품질과 가격에는 자신이 있다는 거죠. 누구한테 소개를 하든 이 제품 하나는 너무 좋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 사라고 강요를 하지 않아도 알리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재구매가 일어나는 시스템입니다. 자, 애터미의 가장 매력적인 단계, 매력적인 보상 플랜은 무한 단계를 인정한다는 건데요. 무한 단계를 인정한다는 건 타 회사는 나로부터 일 대부터 십오 대 정도까지는 어, 사장님의 인맥으로 이어진, 이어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포인트는 뭐 백 퍼센트 인정해 드릴게요. 이런 경우도 있고, 그 이하 밑에 있는 사람들은 사장님의 인맥이 아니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나 이렇게 인정을 해준다는데, 애터미 같은 경우에는 내 밑에 있는 모든 사람들, 천대든 만대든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백 퍼센트 인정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매력적인 건 나를 기준으로 내 밑에 있는 사람이 내가 가입을 시켰든 나의 스폰서가 가입을 시켰든 나의 파트너가 가입을 시켰든 이 모든 사람의 포인트는 나에게 다, 다 적립이 됩니다. 자, 좌측에서 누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저 밑에 있는 천대에 있는 사람이 헤모힘 한 박스를 샀어요. 그러면 제 좌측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사만 이천 포인트를 받기 시작해요. 쭉쭉쭉쭉 저까지 오고, 저까지 와서 끝나는 게 아니라 누군가 제가 모르는 다른 스폰서님들이나 제 상위 계층 분까지 가겠죠. 또 제 우측에서 누군가 홍삼단 한 박스를 샀어요. 저기 제, 저도 이런 만대가 좀 오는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제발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저도 바랍니다. 제가 모르는 저 만대에서 자, 홍삼단 한 박스를 샀어요. 그래서 어, 사만 포인트가 쭉쭉쭉쭉쭉쭉 제 라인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두, 그리고 제의 최상위 스폰서님들까지 모두 받을 수 있는 이 무한 단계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애터미는 global one code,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제 좌측과 우측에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달다가 어, 저 이번에 저희 필리핀 선생님을 달았거든요. 그럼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아니, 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 만약에 어, 나한테 미국 사람이 사업을 할 거야 라고 하면 저는 미국 코드를 딱 만들어야 돼요. 또 열심히 미국 사람만 달아야 돼요. 미국 사람만. 어, 그런데 미국 사람이 캐나다 친구를 소개했어. 그러면 애터미는 그냥 미국 밑에 캐나다 달으면 돼요. 그런데 캐나다 코드를 다시 또 따야 돼요. 그러면 캐나다 사람 또 만들고요. 자, 현재 애터미는 이십이 개국 진출되었죠. 이십이 개국에 있는 사업자들이 다 나온다고 하면 내가 관리해야 할 바이너리 코드가 이십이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자, global one code. 내 좌측과 우측만 관리하면 돼요. 자, 그리고 무한 누적이라는 게 있는데요. 무한 누적은 애터미는 음, 내가 열심히 나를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이 삼십만, 삼십만이 되면 우리가 수당을 약 육만 원 정도 받잖아요. 아우, 글씨가 너무 이상하네요. 근데 타 회사들은 내가 어, 이번 달에 이십오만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 이렇게 열심히 스폰서님과 파트너님들과 열심히 일을 해서 이 정도 모았어요. 어, 오만, 오만 포인트, 오천 포인트가 지금 이제 오만 포인트가 모자라요. 그러면 자, 다음 달 일 일이 되는 순간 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영, 영으로 세팅이 돼요. 그러면 어때요? 너무 속상하죠? 저도 속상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오만 포인트를 채우기 위해서 내가 쓰지 않는 이제 물건들 막 사재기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오만 포인트를 모아야 나는 돈을 받으니까. 그런데 애터미는 이 제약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너가 물건이 필요할 때 이 개월이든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다 기다려줄게. 대신 일 년 동안 네 코드가 사라지지 않게 네 물건은 사야 돼. 이런 조건은 있어요. 그리고 또 애터미 물건은 제품이 굉장히 좋고 싸다고 했죠. 저는 주부로 지금 한 십육 년 정도 되는데 제가 마트에서 오천 원 쿠폰을 받은 지가 현금을 받은 포인트가 여태까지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애터, 애터미는 제가 물건을 나를 기준으로 백만 원, 내 좌측의 친구가 백만 원, 언젠가 쓰겠죠. 우측의 친구가 또 지인이 백만 원 정도의 내 밑에 있는 그룹 사람들이 백만 원 정도를 사용하면 수당을 약 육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마트에서 백만 원을 써도, 백만 원이 뭐예요? 제가 지금 결혼한 지 십육 년이 넘었는데 천만 원도 넘게 썼는데 오천 원을 받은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애터미는 요즘 같은 백만 원을 써도 약 열두 배의 수당을 받을 수 있대요. 그리고 애터미는 상한선이라는 게 있어요. 다른 타 네트워크 회사들은 일 번이 최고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일 번 사람들이 모든 수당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인 거예요. 스타 마케팅이에요. 한 사람이 이십억, 삼십억씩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애터미는 그걸 방지했어요. 공정한 분배를 하겠다. 십 년 전 시작한 사람도 지금 시작한 사람도 우리 미래에 오 년 후 시작할 사람들도 정상에서 다 만날 수 있게 만들었죠. 그러면 우리 애터미에서는 어떻게 우리한테 마케팅 보상 플랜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아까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회사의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회원들한테 수당으로 나눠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물건에 사는 피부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이 돼요. 거기에 사십사 퍼센트는 후원수당, 이십 퍼센트는 직급수당, 그리고 육 퍼센트는 센터를 운영하시는 센터 사장님들한테 드리는 수당이에요. 나를 기준으로 내 좌측과 우측이 삼십만, 삼십만일 때는 십오 점을 부여하고 약 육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자, 칠십만, 칠십만이 되었을 때는 삼십 점을 부여하고 십이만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백오십만, 백오십만이 되면 육십 점을 부여하고 이십사만 원을, 이백사십만, 이백사십만을 맞추면 구십 점을 부여하고 삼십육만 원을 지급합니다. 육십만, 육십만을 맞췄을 때는 백오십 점을 부여하고 육십, <clears throat> 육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천만, 이천만을 맞췄을 때는 이백오십 점을 부여하고 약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오천만, 오천만, 이제 상한선이었어요. 오천만 이상이 돼도 자, 애터미는 삼백 점을 부여하고 약 백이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때부터는 경제적이고 시간적인 여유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애터미는 초기 사업자들을 위해서 어, 마케팅 보상 플랜의 계획이 있는데요. 저 같은 초보 사업자도 저도 지금 시작한 지 삼 개월 됐는데 수당을 좀 몇 번 탔어요. 근데 자, 초보 사업자가 삼십만, 삼십만을 맞춘 것과 자, 여기 밑에 육백만, 육백만을 맞춘 사업자의 이 비율을 보면 매출액은 이십 배예요. 그런데 수당은 약 열 배를 지급합니다. 그러면 다시 초기 사업자가 삼십만, 삼십만을 맞췄을 때와 오래전에 하신 스폰서님들의 오천만, 오천만은 매출액은 백육십육 배예요. 그러면 백육십육 배를 지급하는 게 맞는데 애터미는 자, 딱 이십 배만 수당을 지급합니다. 애터미는 처음 오래전에 시작한 사람이 수당을 다 가져가는 구조가 아니라 초기 사업자들에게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런 마케팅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애터미에는 이십 퍼센트 직급수당이 있는데요. 아까 제가 초기 사업자들한테 유리하다고 했잖아요. 이 십 퍼센트는 초기 사업자, 세일즈 마스터, 오토 판매사분들한테 드리는, 어, 드리는 비용입니다. 이 수당은 아무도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근데 애터미는 이 십 퍼센트를 아무도 건들지 못하게 딱 막아놓고, 자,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면 오 퍼센트를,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면 이 퍼센트, 스타 마스터가 되면 일 점 이 퍼센트, 로열 마스터가 되면 일 점 영 퍼센트, 크라운 마스터가 되면 영 점 오 퍼센트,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면 영 점 삼 퍼센트. 이상하죠? 타 회사들은 여기 제일 높은 사람한테 왠지 십 퍼센트 줄 것 같은데 애터미는 반대예요. 초기 사업자들한테 수당을 많이 가져가게 하는 구조의 보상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애터미는 내가 칠십만을 맞추고 좌측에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을 상반기, 어, 한 달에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십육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두 번을 맞췄을 때 직급수당은 <clears throat> 약 사십오만 원과 후원수당 오십만 원, 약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사이에 비용을, 수당을 지급합니다. 그러면 다 승급 프로모션을 보겠는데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면 헤모힘 한 박스와 스킨케어 더페이, 이브닝 케어 사 종, 현금 백만 원, 샤론로즈 마스터, 직계가족 이 박 삼 일 해외여행권과 현금 이백만 원, 스타 마스터는 직계가족 삼 박 사 일 해외여행권, 해외여행권과 현금 천만 원, 로열 마스터는 직계가족 사 인 십 박 십일 일과 해외여행권 현금 오천만 원, 승용차 렌트비 백만 원, 후원활동비 월 이백만 원, 크라운 마스터는 직계가족 사 인 십 박 십일 일 해외여행권과 현금 삼억 원, 승용차 육천사백만 원과 후원활동비 월 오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자, 이제 임페리얼 최종 직급이죠. 직계가족 사 인 십 박 십일 일과 해외여행권, 현금 십억 원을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강조하시는 거 있죠. 지게차로 떠드린다고. 저희 빨리 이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월 기사님 비용과 비서님, 그리고 후원활동비 월 천만 원, 오십 평 오피스텔 이백오십만 원을 지원하는데, 자, 여기서 우리 후원수당 빼고 현금 프로모션만 자, 십삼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이거는 십 년 동안 우리가 매달 천백만 원씩 지금 후원수당 빼고 직급수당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자, 애터미에 어, 그러면 이 애터미 제가 얼마나 우리가 보상 플랜을 받을 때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회사가 얼마나 탄탄한지도 알아봐야겠죠. 자, 이천이십 년 글로벌 매출 일조 구천억 원 달성했고요. 글로벌 회원 천오백만 명 돌파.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 이십이 개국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였으며 올해 삼억 불 수출의 탑을 확정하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국내 단 열세 곳 회사만 삼억 불 수출의 탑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누적 매출액 팔억 육천만 달러. 애터미 망하지 않겠죠. 백년기업 우리 삼 대까지 상속 가능하다고 믿으시나요? 그리고 협력사 고객이 함께 성장하는 기업. 애터미는 일사일 품목이죠. 제조회사들은 회사의 품질만 신경 쓰고 자금이 부족하면 무이자를 지원하고, 그리고 새롬식품 라면 유명하죠. 회사에 불이 났을 때 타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회사 빨리 알아봤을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일 년간 납품, 라면을 납품하지 않았대요. 사장님 걱정 마세요. 기다려 드릴게요. 생산 라인 만드는 데 도와드리고, 그래서 저희가 먹는 컵라면 지금 이십 퍼센트 가격은 올리지 않고 사장님이 너무 고마워서 일 년 동안 기다려준 보답으로 우리가 조금 더 큰 가격, 좀 큰 용량을 저렴한 비용에 지금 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눔을 실천하는 기업, 고객의 성공을 위해 본사가 직접 세미나를 운영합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능력이 아닌 노력으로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모두 성공의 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막 정신없이 말씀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시면 채널 애터미와 유튜브에 애터미 정보가 진짜 많아요. 그 정보 더 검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